행복해지는 방법. 어떤 사람이 영험하다는 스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. 스님, 저는 사는게 너무 힘듭니다. 매일같이 이어지는 스트레스로 인해 너무나도 불행합니다. 제발 저에게 행복해지는 비결을 가르쳐 주십시오. 이 말을 들은 스님은 제가 지금 정원을 가꿔야 하거든요. 그 동안에 저 가방 좀 가지고 계세요. 라고 부탁을 합니다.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지요. 그는 행복의 비결을 말해주지 않고 가방을 들고 있으라는 부탁에 당황하기는 했지만 정원 가꾸는 일이 급해서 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무겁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삼십 분쯤 지나자 어깨가 쑤셔옵니다. 하지만 스님은 도대체 일을 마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지요. 참다 못한 이 사람이 스님께 물었습니다. 스님, 이 가방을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합니까? 이 말에 스님은 한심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니, 무거우면 내려놓지 뭐하러 지금까지 들고 계십니까? 바로 이 순간 이 사람은 커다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행복하기 위해서는 바로 자신이 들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. 내려놓으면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지는데 그 무거운 것들을 꼭 움켜잡고 가지고 있으려고 해서 힘들고 어려웠던 거지요. 우리는 혹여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은 것은 아닌지요. 모두 내려놓으세요. 그래야 행복이 바로 내 옆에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내려놓고 더 내려놓고 사는 여유롭고 행복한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.